이십 년 전 입양 보낸 딸이 내 새 남편의 딸로 돌아왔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제 이름은 이수진, 올해로 마흔여덟입니다. 두 번째 결혼을 하면서 스무 살 난 딸 유나의 새엄마가 됐어요. 처음 만난 날 유나가 말했죠. 안녕하세요, 새엄마. 그 순간 제 심장이 멎었습니다. 그 아이의 눈, 미소, 말투까지 너무 낯익었거든요. 며칠 뒤 유나가 제게 기대며 말했어요. 새엄마 목소리 자장가 같아요. 어릴 때 저한테 노래 불러주던 사람 같아요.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십 년 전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. 갓난아기를 품에 안고 마지막으로 불렀던 자장가. 자장 자장 우리 아가. 그날 새벽 저는 아기의 손목에 은팔찌를 채워줬죠. 안쪽엔 세 글자. 사랑해. 그런데 며칠 전 유나의 손목에서 그 팔찌를 봤어요. 유나야, 그거 어디서 난 거니? 이거요? 친엄마가 차줬대요. 안쪽에 사랑해라고 써 있어요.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화장실로 뛰어들어가 오열했습니다. 맞아요. 유나는 제가 이십 년 전에 입양 보낸 제 딸이었습니다. 이제 제 딸이자 제 남편의 딸이 되어 제 앞에 서 있습니다. 저는 오늘도 묻습니다. 유나야, 오늘 하루 어땠니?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렇게 속삭이죠. 엄마야, 내가 내 진짜 엄마야. 운명은 잔인했지만 사랑만큼은 다시 제 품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수진 씨의 아픔을 이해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